안녕하세요. 다린케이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여러분들과 약속드렸던 이 제과제빵 실무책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빵들을 천연 발효빵 그리고 우리밀 레시피로 한번 변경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너무 많이 늦었죠. <laughs> 오늘부터 이제 시작할 건데요. 첫 번째, 이 책은요, 좀 굉장히 오래된 책이에요. 제가 예전에 제과제빵 자격증을 준비할 때 공부했던 책이라서 요즘은 그 품목이 좀 변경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험 품목과는 조금 차이가 날 수도 있으니까요. 현재 시험 품목은 이제 따로 여러분들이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냥 단순히 여기 있는 레시피를 또 이제 저희가 천연 발효종으로 바꾸는 작업을 할 거라서요. 따로 책은 구매하지 않을 거예요. 첫 번째 펼치면요, 이제 첫 번째가 이제 식빵이 나와요. 자, 그러면 함께 만들어 보실게요. 네, 먼저 충분히 발효가 잘 끝난 발효종을 써줄 건데요. 발효종을 쓰실 때는 이렇게 한번 저어서 써주시면 좋습니다. 발효종은 지금 150g이 들어갈 거예요. 나머지는 제가 계량을 미리 해놨는데요. 물이 지금 276g, 그리고 두유는 두레생협에서 무첨가 두유를 준비했습니다. 두유도 미리 계량해 뒀어요. 두유는 58g 이렇게 넣고요. 먼저 르방을 살짝 물에다가 풀어서 효소들을 활성화시키시고요. 다음에 바로 가루를 넣어줄 겁니다. 이거는 이제 홍순영 농부님의 금강밀이고요. 500g 들어가요.
그리고 설탕도 지금 넣어줄게요. 설탕은 30g. 가운데부터 잘 저어줍니다. 가장자리에 반죽들을 끌어다가 넣어주면서 반죽합니다. 자, 어느 정도 반죽이 이렇게 뭉쳐지면요, 그때부터는 말랑말랑한 둥근 둥근 스크래퍼를 이용해서요, 손으로 치대듯이 반죽을 해줍니다. 이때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밀가루가 물을 만날 수 있게끔, 흡수할 수 있게 덩어리 진대 없이, 그리고 흰 날가루가 없이 잘 섞어주시는 거예요. 이 단계에서 글루텐이 아직 발달되지 않아도 되니까는요, 반죽은 좀 거칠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날가루가 안 보이고 덩어리 진대만 없으면 수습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정도 상태에 괜찮습니다. 한 덩어리로 반죽을 모아주시고요. 이렇게 아직은 거친 상태입니다. 비닐을 씌워서 한 30분 정도 후에 소금과 코코넛 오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 30분 정도 시간이 지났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밀가루와 물이 소화가 좀 되었네요. 이 상태에서요, 지금 소금이 9g, 그리고 코코넛 오일은 약간 중탕을 하시던지 아니면 전자레인지에 한 30초 정도 돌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액체 상태로 만들어줬어요. 23g 넣어주시고요. 이제는 손으로 반죽할게요. 소금과 코코넛 오일이 완전히 스며들 때까지 반죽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반죽이 거의 다 됐어요. 지금 보시면 거의 오일 다 흡수돼가지고요. 반죽을 한 덩어리로 주시면 돼요. 어때요? 처음 반죽의 상태보다 훨씬 더 매끈매끈하고 글루텐도 어느 정도 좀 생긴 것 같아요. 이 상태로 비닐 씌워서요. 따뜻한 곳에서 1차 발효를 시작할 거예요. 온도는 한 25도 정도 되는 곳에서 한 3, 40분 정도 지난 후에 첫 번째 접어주기를 할 겁니다. 네, 1차 발효 지금 40분 정도 지났어요. 약간의 기포가 조금씩 올라온 거 보이시죠? 그리고 반죽이 좀 퍼졌어요. 이 상태에서 접어주기 할 거예요. 젓가루 살짝 뿌려주시고요. 둥근 스크래퍼 이용해서 바닥쪽으로 덧가루가 내려갈 수 있도록 반죽을 살짝 손으로 들어줄 거예요. 처지는 부분을 집어주고 한 번 더 안쪽으로 말면서 둥글게 해줄 거예요. 반죽이 다시 탄력이 생겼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따뜻한 곳에서 40분 정도 발효시키다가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지금 40분 정도 지났어요. 이렇게 보시면 기포가 좀 올라와 있고요. 약간 퍼져 있는 상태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접어주기 하고요. 저온 발효, 1차는 저온 발효할 거예요. 냉장고에 넣을게요. 다른 데 옮기지 않고요. 저는 그냥 좀 크긴 한데 손을 한번 감싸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내일 다시 꺼내서 성형하고 2차 발효하겠습니다.